오늘의 말씀은 잠언 31장 10절입니다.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말씀의 제목은 현숙한 여인입니다. 잠언 31장 10절부터의 말씀은 알파벳 순서로 기록된 답관체 시로 되어 있습니다. 답관체란 머리를 밟아가는 체라는 뜻으로 히브리어 알파벳 22자를 각 행의 첫 글자로 연결해서 표현하는 것을 말합니다. 본문에 보면 현숙한 여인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데, 여기서 현숙하다는 사전적 의미는 여자의 마음이 어질고 정숙하다는 뜻입니다. 또한 하일이란 히브리어의 뜻으로는 능력 있는, 힘 있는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원어의 표현 그대로 의미를 찾으면 유능한 이란 뜻입니다. 이러한 현숙한 여인을 찾으면 그의 값이 진주보다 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종류의 광물을 지칭하는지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우 귀하고 소중한 대상을 나타내는 상징으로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특히 더하다에 해당하는 단어는 멀다라는 단어에서 유래하여 멀리 있음, 큰 간격을 의미합니다. 즉, 그녀의 가치는 보석들로부터 매우 멀리 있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보석보다 나은 정도가 아니라 많은 보석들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매우 가치 있다는 표현인 것입니다. 이러한 글이 있습니다. 배우 차인표 씨가 방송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예전에는 보통의 남자들처럼 값비싼 술을 마시면서 과시하고 지인들과 흥겨운 시간을 보내는 것이 행복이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젠 그보다 훨씬 행복한 일이 무엇인지 알았다고 합니다. 한 달에 5만 원이면 어려운 나라 어린이 한 명이 노동으로부터 해방되고 학교도 다닐 수 있고 신발도 신을 수 있고 꿈도 가질 수 있음을 알았고, 그 아이들에게 비빌 언덕이 되어주는 것이야말로 큰 행복임을 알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차원이 다른 행복을 알게 한 사람이 바로 아내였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현숙한 여인은 지혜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지혜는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혜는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지혜로 충만한 여인을 찾으십시오. 그러면 삶에 더 큰 은혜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